눌러봐.
우와, 불 켜진다.
쌤 봐봐, 불 켜졌어.
여기 옆에 봐봐.
불 켜졌어. 다시 눌러봐.
이거 거기선 잘 안 보여.
이거 눌러봐, 이거. 봐봐, 다시 눌러봐. 불 켜졌어, 불 켜졌어, 불 켜졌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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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확인할 거야? 여보가 눌러줘. 이거 봐, 이거 봐.
봐봐, 불 켜졌어, 불 켜졌어. 지금 불 켜졌어.
신기하지?
와.
부릉부릉. 쌤 어디가?
쌤 어디 갈 거야?
할머니 집 갈 거예요? <laughs> 쌤 어디 가세요? 운전하고?
다시 저렇게 내놨어. 다시 내놨어. 봐봐, 다시 이거, 이거 눌러봐, 이거. 이거 눌러봐, 이거.
그거 뭐 나와? 그게 뭐야?
옛날에 방향지등이었나 봐.
아, <laughs> 지사 여기 여기 손 누르면 여기 손 나온다. 이거 눌러봐. 여기 앉아서. 이거 봐, 여기 손 나와. 이쪽 봐봐, 이쪽. 손 나오지? <laughs>
아니, 딴 데 가자. 여기 뒤에.